자, 오늘은 이런 도형을 전개도로, 처음 인사해야 되겠지? 안녕. 자, 이러한 도형을 전개도로 <clears throat> 바꾸는 방법과 이런 전개도를 통해서 도형으로 다시 만드는 작업을 해볼 거야. 자, 이거는 간단한 건데, 자, 잘 보면 일단 도형을 전개도로 하는 걸 보면 <clears throat> 처음에 정면이 있어. 정면. 자, 정면은 이쪽으로 와. 중간에 두는 거야, 중간에. 자, 그렇게 하면, 자, 이 정면은 여길 본다고 치고 나온 문이, 자, 평면은 어디서 보냐? 여기 위에서 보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그게 평면도. 자, 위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줄이 생긴다. 하나, 둘, 셋, 네 개. 맞지? 자, 좌측면도는 어디냐? 자, 여기서 정면에서 좌측으로 옮겼을 때. 자, 우리가 약간 상상을 해야 돼. <clears throat> 왼쪽에서 보기 때문에, 자, 위에 이 한 줄이 보일 거고 밑에 한 줄이 가 있는 게 보일 거야. 근데 왜 이 전 파선이 생기냐? 자, 요 선이 저 뒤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바깥에 분명히 있는 거야. 자, 이게 숨은 선이라 그래서 파선으로 그려준다. 자, 우측면도는, 자, 여기 선 보이고 이 뒤랑 이 앞에 있는 거는 똑같은 높이기 때문에 앞에서는 같이 보이겠지. 자, 그래서 이 선이 생기고, 자, 그 다음 이 선, 두 번째 선, 그리고 아래선, 아래선. 여기 두 번째 선도 마찬가지로 그 뒤에 똑같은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높이가 같은 선이기 때문에 한 줄로 보인다. 자, 이번에 저면도. 자, 저면도는 어디냐? 아래에서 보는 거야, 아래에서. 자, 이렇게 아래에서 보는데, 아래에서 보면 그냥 네모야, 네모. 여기까지 다 이해가 갈 거야. 그냥 네모인데, 자, 위에 마찬가지로 똑같이 안 보이는 선들이 있어. 이거와 이거. 자, 이거는 왜 표시를 못하냐? 여기가 굵은 선이기 때문에 파선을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자, 여기와 여기 파선으로 그려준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배면도. 이게 내가 화면을 보면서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자, 배면도는, 자, 여기. 자, 정면의 뒤에서 본 거지. 정면 반대편. 자, 정면도가 오른쪽이 아래면 배면도는 왼쪽이 아래로 표시되면 된다. 모양은 다르지 않다. 자, 똑같이 거울을 보듯이 정면도와 배면도를 그려준다. 자, 이렇게 전개되는 방법을 삼각법이라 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이번엔 진짜 실습을 할 거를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는 자, 내가 전개도, 아니다. 전개도를 먼저 해보는 게 낫겠지? 자, 도형이 있어. 자, 이러한 도형을 지금 전개도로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자, 옆에 이거 보이나? 자, 자, 처음에 할 때부터 두꺼운 걸로 해버리면 이게 잘 틀렸을 경우 수정이 어렵기 때문에 샤프나 이건 홀더라는 거야, 홀더. 우리 건축가들이 많이 쓰는 홀더인데, 자, 이걸로 해볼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정면은 어디냐 설정을 해야겠지. 자, 여기서 여기로 보는 게 정면일 때 전개도를 어떻게 그리는지, 자, 이제 설명해 볼게. 처음에는 뭘 그려야 된다 그랬지? 그렇지, 정면도. 정면도를 요 위치쯤. 자, 구간을 한번 나눠본 거야. 자, 요 정도, 요 정도. 그럼 여기쯤에 만들면 되겠다. 자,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한 칸, 여기 한 칸이 0.5cm야. 0.5cm고 이 두 칸이 1cm라고 보면 된다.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다. 자, 네 칸이다. 그러면 여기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 여기와 여기의 크기로 되어 있을 거고, 자, 위로는 몇 칸인지 한번 보자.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되겠지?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자, 여기 더 있어. 자, 가상선을 한번 그려주고 한번 보자. 네 칸. 하나, 둘, 셋, 넷. 이게 보이나? 자, 어떻게 네 칸인지 알겠니? 자, 이렇게 네 칸을 하면 여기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 1cm씩 하는 거야. 1cm씩. 자, 이렇게 네모틀을 일단 그려준다. 자, 이렇게 그렸으면 <clears throat> 모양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 자, 여기서부터 아까 가상선을, 자, 여기 위에서 이렇게 가상선을 그렸을 때, 자, 1cm, 1cm 아래로 내려오는 곳에 선이 하나 더 있었어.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1cm, 1cm 내려와서 선을 하나 그어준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 오른쪽에서는 1cm 위로 올라갔어. 위로 올라갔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도 1cm 올려준다. 마찬가지로 올려주고 그어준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 1cm 올라온 데서 왼쪽으로 1cm를 옮겼어. 그럼 여기도 1cm가 옮겨지고, 자, 여기다 이렇게 그려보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야. 자, 요런 모양이 나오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원래는 이제 자를 대고 그려야 돼. 자를 대고 그려야 되는데 선생님은 그냥 오늘은 freehand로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래부터 하는 게 좋지. 아래부터 길게. 자, 여기. 그리고 옆면은 다 보일 거야. 자, 옆에, 위에. 근데 여기서 멈춰야지. 자, 여기가 깎여 있으니까 멈춰야 되고, 자, 이것도 여기까지 올 거고, 이건 밑에까지 오고, 이건 오른쪽으로 오고, 이건 아래로 간다. 자, 이렇게 되면 정면도가 완성되는데 한번 지워볼까? 다른 것들을. 자, 정면도는 요런 모양이 될 거야. 이게 정면도야, 이제. 자, 정면도 이해가 갔는지 모르겠는데, 자, 정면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도를 먼저 그려볼게. 우측면도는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여기서부터 그린다고 생각하고, 자, 해볼게. 자, 우측면도는 이쪽에서 본 거겠지? 자, 우측면도. 자, 분석을 해보자. 여기에 선이 생길 거고, 여기에 사선이 생기고, 여기 맨 위에도 선이 생길 거고, 이 옆면이 생길 거다. 자, 그러면 총 이 넓이를 보면 한 칸, 두 칸, 두 칸이다. 자, 그럼 여기서 볼 때 한 칸, 두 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높이는 이 높이와 마찬가지일 거야. 그러면 똑같이 그려주면 된다. 자, 일단 네모를 그리는 게 편해. 네모를 그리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몇 칸 올라가? 한 칸 올라간다. 자, 한 칸 올라가면 여기에 선이 생길 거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몇 칸 올라가는지 보자. 한 칸, 두 칸, 세 칸 올라간다. 세 칸 올라가면 여기. 그치. 자, 그리고 여기 쪽으로 한 칸. 한 칸이라는 거 1cm다, 지금. 자, 한 칸 하면 여기 한 칸. 자, 여기. 그리고 여기 아까 이 부분 한 칸 아래로 내려왔어. 한 칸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도 한 칸 내려오면 여기서 사선을 그어준다. 자, 이게 우측면도. 자, 그려보면 잠깐만.
자, 너무 안 나와서 펜을 교체해 보겠어. 자, 그려보자. 여기 선 긋고, 여기 긋고, 쭉 내려서 긋고, 여기도 쭉 내려서 긋고, 오른쪽으로 긋고, 오른쪽으로 긋고. 자, 이게 우측면도. 어이구, 지금 찍으면 안 돼, 이거, 씨. 응? 자, 이게 바로 우측면도. 자, 아까 우측면도 있었고, 여기 위에는 뭐야? 자, 얘 우측면도, 얘가 정면도. 자, 이 위에는 뭐가 있었지? 그렇지, 평면도. 자, 이번엔 평면도를 그려보자. <clears throat> 평면도는, 자, 여기에서 위에서 아래로 본 걸 말하는 거다. 위에서 아래로 봤기 때문에 요 넓이가 요 밑에 이렇게 넓이가 나와야 되고, 높이는 안 나와도 되는 거지. 높이는 안 나오고 가로, 세로, 아니 뭐야, 뭐 세로, 가로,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나오면 되는데, 자, 해보면 이 넓이는 같을 거야. 이 넓이는 같아. 이 넓이는 같을 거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고, 이 두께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두께는 2cm 두 칸. 자, 왜 넓이가 같은지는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했는데 되게 쉬워, 평면도는. 자, 이거 몇 칸? 자, 한 칸이야, 한 칸. 아이고, 안 보이네. 이게 핸드폰이 좀, 여기 한 칸, 여기는 하나, 둘, 세 칸이야. 자, 그러면 여기 한 칸에 있어서는 선이 하나 그어질 거고, 자, 세 칸에서 여기가 만나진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선에서 여기 안으로 들어오는 게 한 칸. 자, 그러면 여기 한 칸을 그려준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게 평면도가 되는 거야, 평면도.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여기 왼쪽에는 당연히 좌측면도가 있을 거다. 좌측면도. 자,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주면 이 우측면도의 거울을 보듯이 반대편으로 가는 게 좌측면도가 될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 몇 칸? 두 칸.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그려보자. 여기서부터 그려볼게. 한 칸, 여기서부터 그려보자. 한 칸, 두 칸이야. 자, 높이는 얘와 똑같겠지?
자, 그리고 네모는 똑같이 그려준다. 자, 근데 이거는 여기 사선이면 이게 반대로 가면 여기 사선이겠지. 자, 그게 한 칸과 한 칸 아래였다. 여기와 여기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자, 여기서 보면 좌측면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이 선이 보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정확히 보이는 선, 그러니까 좌측에서 완벽하게 보이는 선이 아니야. 저기 쪽에 반대편에 있는 선이기 때문에 파선으로 그어준다. 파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이걸 숨은 선이라고 한다. 자, 이거를 또 마무리 접으면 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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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선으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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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이렇게 그어주면 좌측면도. 자, 그럼 그 아래는 뭐였지? 그렇지. 배면, 아니, 배면도 아니잖아. 저면도. 자, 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있어. 자, 이 넓이는 또 마찬가지로 똑같을 거야. 이 넓이는 똑같다. 자, 그럼 저면도의 반대편은 뭐야? 이 평면도가 반대편이 될 거라고. 자, 평면도는 한 칸, 두 칸이었어. 얘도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한 칸, 두 칸. 자, 요렇게 그려질 거야. 근데 <clears throat> 여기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질 거야. 얘는 여기 뒤집어도 어쨌든 한 칸, 한 칸. 여기도 똑같아. 여기 쪽에 표현될 거라고. 밑에서 봐도. 근데 문제가 있어. 여기 도면에 보면 밑에서 보게 되면 얘네 숨은 선들은 다 숨은 선이 돼. 여기와 여기가 숨은 선이 되고 이것도 숨은 선이 돼. 맞니? 자, 그렇게 하면 이제 해보면 숨은 선으로 1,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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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여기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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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그러면 진하게 한번 그려주면, 자, 이렇게 될 거야. 이게 저면도야, 저면도. 자, 이제 마지막 배면도. 아까 잘못 말한 배면도가 남았다. 자, 배면도는 정면도의 반대편이기 때문에 정면도를 거꾸로 놓은 것처럼 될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높이는 같을 거다. 자, 그럼 여기는 요렇게 될 거고, 저기 1cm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요렇게 될 거야. 그리고 높이도 같을 거지. 자, 여기는 요렇게. 자, 여기는 몇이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다. 그럼 여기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 여기에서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진다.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
<clears throat> 뒤에서는 이쪽 뒤에서 배면도에서는 요 선이 숨은 선으로 나타나게 돼. 숨은 선. 자, 이 선은 그냥 보이는 선이 될 거야. 그리고 이거는 숨은 선이 된다. 그러면 여기 한 칸 내려와서 숨은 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된다. 자, 이번에 진하게 그려볼게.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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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자, 이렇게 하면, 자, 이 도형에 대해서 정면도, 평면도, 저면도, 좌측, 우측, 배면도 이렇게를 그릴 수 있게 된다. 자, 이거를 연필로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지워주자. 지금 흔들리는 이유는 이 봉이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 그냥 어지러워도 좀 보고 있으면 된다. 자, 다 털었다. 에이, 지우개 똥 이거, 어? 처치곤란인데 이거. 자, 일단 저기다가 사이드에 붙여놓고, 오씨, 오씨. 자, 이렇게 완성을 하면 된다. 그러려면 우리가 완성을 하려고 그러면 뭐뭐 필요해? 자, 일단 지우개, 그리고 연필이나 샤프나 홀더, 그리고 진하게 그릴 수 있는 컴싸, 이 정도를 가져와 주면 끝이 난다.